안 들어오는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접속자가 아무도 없어요.
시작했어요.
그러네요.
예, 시작했어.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우리 스탑이야. 정지야 지금 많이
언제까지 스탑해요?
조금만 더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아, 근데 윈윈이 계속.
아, 못 알아들었어.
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 NCT.
안녕하세요, NCT 127입니다. 많이 놀라셨지만 저희가 이제 2017년 정유년 붉은 닭의 해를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네, 찾아뵙게 됩니다요.
네, 이제
네, 지금은 11시 51분이라고 하는데 저희 그 방 제목이 뭐였죠?
이야.
127과 함께하는 2017.
맞아요.
저희가 이 제목을 어떻게 정하게 됐냐면요. 127, 127, 127, 1 2017?
우와!
2017은 NCT 127의 해다!
예!
그거지!
그거지.
사실은 저 오늘 공개됐잖아요, 티저가.
네,
거기서 팬 여러분들에게 special한 게 준비했다고 했는데 이거였습니다.
아, 그러네요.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함께 마지막 밤을 보내게 됐는데요. 아쉽게도 미성년자인 마크와 해찬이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네, 마크와 해찬이도 이 V앱을 보면서 함께 즐기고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솔직히 V앱을 함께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 2017 카운트다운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같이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크랑 해찬이 V앱 보고 있니?
네.
보고 있니?
보고 있니?
네, 보고 있대요.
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게 된 기분이 어떤가요?
저는 네, 되게 올해 데뷔를 했는데 이렇게 팬 여러분들과 같이 맞는 새해는 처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떨리고 또 뭔가 2017을 우리끼리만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팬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저는 이제 데뷔를 하잖아요. 이제 그 팬들이랑 함께 시작을 같이 한다는 게 너무 큰 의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야.
맞아요. 의미가 진짜 큽니다.
윈윈이 어때?
기본 요즘 우리 같이 매일 열심히 연습했어요. 우리 컴백 위해서 매일매일 연습했어요.
세샤하.
중국 팬 여러분, 新年快乐.
新年快乐.
新年快乐. 일본 팬 여러분.
일본 말할까요? 日本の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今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야.
今回はね、めっちゃ日本に行くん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중국어로 유닌?
祝大家新年快乐，也请大家多多支持我们 NCT 127，然后祝大家新的一年心想事成，万事如意。
万事如意。
영어로도?
네, 이제 솔직히 마크가 없어서 약간 아쉽긴 한데 이제 그 영어로 하겠습니다.
와, 우리 진짜 글로벌이야.
야.
It's not the new year yet. We still have like 6 minutes, but I'm very excited. I'm glad we can have the new year. We can celebrate the New Year's with all of you right now.
Amazing.
You guys rock. You guys are family. We are NCT family.
Ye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저희가 27일부터 NCT 127의 컴백 티저 영상이 공개됐잖아요.
오!
그렇습니다.
와우, 이제 5명이 공개가 됐는데 와우, 여러분들 어때요?
네.
아, 실감이 안 나는데 저는.
여기
네, 지금 네.
저는 <clears throat> 요즘 매일매일 그 우리 형들 동생들의 티저 나오는 맛으로, 티저를 보는 맛으로 지내고 있는데
예.
네.
네.
이게 첫 번째 티저가 있고 두 번째 티저가 두 가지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느낌 둘 다 이제 되게 다른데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그 약간 실생활을 뭔가 보여주는 그 첫 번째 티저 있잖아요.
프리덤 약간 그 느낌?
나 그런 프리덤.
약간 프리덤?
프리덤.
약간.
그게 뭔가 진짜 재밌어요.
지금 55분이래요.
Oh my god.
이제
와우.
우와.
와우.
2016년이 5분밖에 안 남았어요.
와, 5분 남았다.
네.
아, 태영아 귀엽대 여기.
아, 감사합니다.
와, 댓글. 와, 댓글 진짜 많이 올라왔는데 많이 올려주세요 댓글.
와우. 네.
이야.
그러면 저희 멤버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근황 한번 전해드리고 이렇게 연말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지, 연말 가요대전 무대는 어땠고 또 새 앨범 준비는 어땠고를 얘기 한번 해볼까요?
맞아. 5분 안에 해야 돼. 5분 안에 해야 돼.
5분 안에 해야 돼요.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한 명씩 얘기할까요?
그래, 그러면 마트 형, 태희 형부터.
Yes.
태령.
우선 네, 너무 2016년 한 해가 되게 뜻깊은 해였고 이제 저희 또 앨범 준비 열심히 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저희 네, 열심히 해서 저희는 또 이제 마스터링, 음원도 다 들어봤거든요.
요즘 맞아요.
오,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Yes.
네.
2017년은 또 이제 여러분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호호.
최고는 건강입니다.
맞습니다.
네.
최고는 건강입니다.
저 해도 돼요?
그럼요.
네, 그쵸.
제가 아까 <laughs> 얘기했던 것처럼 127과 약간 2017이 어울리지 않습니까?
워. 기대돼.
그래서 정말 2017년에는 저희 127이 모두 다 정말 행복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팬 여러분들도 저희 되게 많이 사랑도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도영아, 너 여기 되게 귀엽게 나온다 근데.
아.
<laughs> 진짜 토끼 토끼 새끼.
<laughs>
그 뒤에 그 풀이랑 잘 어울려요.
노래 잘하는
맞아요, 맞아요.
그 풀 먹을 것 같은,
토끼.
오늘 배경이 되게 이뻐요.
풀을 먹을 것 같은 느낌.
좀 더 멀리에서 보여드릴까요?
와, 가까이 와야 돼, 가까이 와야 돼.
와우. 두.
오.
어우, 수전증.
<laughs>
<laughs>
오늘 12월 31일이었는데 팬분들은 뭐 하면서 보냈어요?
그러게요, 궁금해요, 저희도.
016을 어떻게 마무리를 하셨는지 되게 궁금한데.
네, 한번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다 그냥 우리를 사랑한대요.
아, 네.
<laughs>
다 영어고 <laughs> 일본어고.
브라질 있고
아, 네.
사랑한다 있어.
포르투갈.
네, 아, 모두들 다 저희를 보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계시나 봐요.
아, 제 생각에 이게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댓글이 올라오려면 약간의 그 시간이 필요한
네, 댓글이 올라오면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러면 저희는
치킨 먹어요?
아, 치킨 먹어요 있었어요.
오!
오, 유타
나도.
유타 인스타 보면서 있었어요.
인스타 보면서 보냈대요.
오!
티저만 기다렸어요.
오, 시상식 봤어요?
와우, 정말.
저희는 오기 전에 뭐 했나요?
저희 오기 전에
저희는
아침에
연습이요.
연습하고 그거 했잖아.
연습이죠.
연습하고 꽃이 피워.
아, 맞아.
방금 우리가 이 V앱 기다리면서 이제 시간이 남아가지고 저희끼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네.
되게 멋있, 되게 재밌었어요.
근데 이때 special한 약간 막 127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은 127만에 막 그런 포즈하고 약간 이런 거 했어요.
그쵸. 그러면 그 도영이가 한번 보여주시죠.
네.
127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이거.
나 방금 이거 안무 스포할 뻔했어.
나 할 수 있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위험한데요?
네.
아, 58분이다. 아, 괜찮아요.
깜짝 놀랐잖아.
아, 58분이었어요.
와, 나 진짜.
와, 58분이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이랑 2016년을 와, 이렇게 보낼 수 있다니까 너무 기뻐요. 두근거리고.
맞아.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이제 2016년에
그러면 약간 우리 지금 그거 해볼까? 카운트다운 연습?
아, no no no.
아, 그죠.
이런 거는 즉석이죠, 즉석.
즉석이죠.
아, 오케이.
진짜 저희가 카운트다운을 하면 팬 여러분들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시겠죠? 와.
마지막과 시작을 같이 함께. We are 하나.
One.
와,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의미 있다.
진짜. 그치.
마지막과 또 마무리와 시작을 같이 하는 거니까.
그럼요. 여러분들이랑 함께하는 거.
특히 시작이 제일 중요하지.
맞아요. 이제 아직 58분이에요.
몇 분이에요? 아,
진짜 제가 소원이 있다면
아직 시간 많아요.
되게 많이
제가 소원이 있다면 여러분들과 스타트 진짜 강렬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우리가 이제 시작도 컴백도 되게 곧이니까.
이제 59분.
59분.
Oh my God.
자, 이제 60초 남았어요.
형 근데 진짜 우리 놓치면 안 돼. 이거 이거 우리 놓치면 다 안 돼.
맞아요.
어떻게 해요? 아, 근데 초 어떻게 알아요?
형 알려주실 거죠?
몇 초인지 어떻게 알아요?
알려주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예, 25초 지났습니다.
오, 오케이.
네, 저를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오케이.
딱 이제부터 긴장을 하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 30초 남았어요.
이제 긴장을 하고 계셔야 돼요. 35초.
우리가
긴장합시다, 긴장.
2016년 30초밖에 안 남았으니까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네. 자, 이제 드디어 30초 남았어요. 자, 이제 드디어 30초.
여러분 부모님한테 못했던 말 다 하세요.
지금 다 해요. 지금 다 해요.
20살
지금 다 해요. 지금 다 해요.
엄마 사랑해.
네. 10, 15초. 오케이.
Oh my God.
갑니다.
긴장하고.
자, 셉니다. 10, 9, 8, 7, 6, 5, 4, 3, 2, 1.
10,
Happy New Year.
네, 2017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우리 새해 인사 한번 드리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꼭이요. 꼭이요.
와우, 진짜.
원래 이때 용돈 받는 거 아니에요?
맞아, 우리가 이제 줘야 돼요.
와우, 그쵸.
아, 네, 그렇지, 그쵸, 죄송합니다.
우리 멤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2017년 보여줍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Family.
Family. Yes. Yes.
보고 있어요. 보여주세요.
Wow.
자, 그러면 아니, 와, 되게 2017년이 오네요.
네.
이렇게.
그렇죠.
2017년 왔으니까 태일이 형부터 올해 새해 소원이 뭘까요?
네.
아, 맞다.
와, 좋다.
아, 새해 소원은 우선 가장 중요한 이제 건강이지 않을까.
네.
Health. Yes.
멤버들, 뭐 주위의 가족들, 또 우리 팬분들도 마찬가지고 주위에 아는 친한 분들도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모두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이 최고예요.
저는 2016년보다 2017년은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팬 여러분들도 항상 웃을 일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Yes.
2017년에는.
하하하.
네, 제가 룸메이트로서 많이 웃겨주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DY 트랙?
네.
저요? <laughs> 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 2017년 소원은 아무래도 한국 팬분들은 물론 해외에 있는 팬 여러분들과 많이 많이 만나고 싶어요. 열심히 할게요.
네.
한국어로 해줘.
네. 祝大家新年快乐. 그럼 한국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한국 둘 다 해.
네.
윈윈 연습했어 그거.
새해 되자마자 우리 NCT 127도 준비 컴백합니다. 빨리빨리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然后祝大家新年快乐，新的一年心想事成，阖家欢乐，万事如意。
谢谢。
谢谢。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데? 제 새해 소원은 이번 그 Limitless 앨범이 무한 저가잖아요, 제목도. 그러니까 무한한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는 네, 이번 앨범 저희가 준비도 되게 열심히 했고 또 그러니까 그냥 저희가 준비한 만큼의 그런 사랑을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와.
마무리 잘했어요.
네, 저는 솔직히 그 아까도 저희 막 소원 얘기도 했었는데 제가 왜 소원이 생각이 안 나는가 생각을 해봤는데 알 것 같은 게 이게 제 소원이었거든요.
이미 다 이뤘나요?
어떻게 보면 진짜 뭐 여러분 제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진짜 이건 진심이에요.
명언 제조이다.
방송을 같이 할 수 있고 새해를 같이 할 수 있고 팬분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진짜 기쁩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예, 톤으로 잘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진짜.
저만 남았나요?
네.
아, 저는 일단은 제가 이번 이제 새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부모님한테도 연락드리고 할머니한테도 연락드리고 할아버지한테도 연락드렸거든요. 그래서 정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통화도 하고 이제 덕담도 듣고 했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도 부모님에게도 한번 통화도 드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통화도 드리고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모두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사랑한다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물론 지금 하고 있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외분들도 제가 봤을 때 아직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아니에요.
<laughs> 아, 해외,
진짜 저 미국은 아직 어머니가 이제 31일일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연락을 드려야 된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꼭 하도록 하죠.
꼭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월 5일 이제 저희가 컴백하잖아요. 우리가 왜 컴백 얘기 좀 해볼까요? 1월 5일 네, 1월 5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컴백 이야기요?
네.
진짜로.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번 노래만큼 약간 우리가
아 근데 진짜로 생각만 해도 떨리는 것 같아요. 진짜 생각만 해도
진짜.
네.
와 진짜 네, 어떻게 그냥 딱 보시면 뭔가를 스포해드릴 순 없지만 딱 보시면 아 얘네 정말 열심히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했구나.
완전 기대돼.
네.
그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진짜.
네.
저희의 2집 미니 앨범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새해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정말 듣고 정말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고 저희를 보시면서 이렇게 일상생활 하시면서 좋은 기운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항상 파이팅하면서 힘내면서 좋은 무대, 좋은 노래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고 남은 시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NCT 127이 여러분들을 이제 곧 찾아갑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We're coming for you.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1월 5일 꼭 만나요. 약속.
네.
약속.
그럼 저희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너무 아쉽지만 지금까지 NCT 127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Happy New Year.
新年快乐。
新年快乐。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Feliz Navidad 맞나? Feliz Navidad.
사랑합니다, 여러분.
Feliz Navidad.
Yes.
Happy.